원더트리플이라는 실로 리프팅 하실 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. 원더트리플 실은 이제 어떤 거냐 하면은 실을 넣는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필러를 넣지 않아도 약간 볼꺼짐이라든지 처진 살을 어딘가로 모아줘야 되는 역할을 잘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모양을 낼 수가 있는 그런 실이 되겠습니다. 토탈 사용되는 게 제 예상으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줄 정도를 쓰게 될 거고요. 다른 이제 실을 한 10줄 넣은 효과를 낼 수가 있거든요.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시술 끝난 자리에 어디 부어오르는 것도 없고 피나는 것도 없고 이제 아마 이 정도면 거의 멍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. 네, 시술이 끝났습니다. 이제 여기 팔자 주름이 이제 확실히 좀 이렇게 쭉 펴져 있거든요. 얼굴은 지금 이제 처음보다는 많이 개선이 된 상태로 되셨고, 본인이 보시기에는 어떠셨어요?
만족합니다.
만족하세요?
예.
다행이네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